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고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뻔하디 뻔한 한화이글스 이야기, 클리어의 뻔뻔한 이야기. 안녕하세요, 저는 클리어고요.
저는 야구소년입니다.
어느덧 이십이 주차가 끝나고 이십삼 주차가 도래된 이천십구 시즌입니다. 이십이 주차에는 우리가 케이티, 롯데, 그리고 키움을 만나면서 제발 일 승이라도 해라, 제발 이 승이라도 해라 했던 지난주였는데 결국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이십이 주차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상승세인 케이티와 또 지금 상위권에 있는 키움을 만나다 보니까 크게 어쩌면 기대 안 했던 한 주긴 해요.
팀 타율은 이 할 구 푼 오 리를 쳤어요. 아래 기록을 보시면 보이겠지만 팀 타율이 이 할 구 푼 오 리를 쳤다는 주간 팀 타율이 사 위였고요. 한 주에 삼 할을 넘게 친 타자들이 무려 아홉 명이 삼 할 이상을 치는 아주 타자들이 열일한 그런 한 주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되지거든요.
특히나 이번에는 외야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 이번 한 주는 나는 좌익수다 자리에서 뭐 김민하 선수라든가 아니면 꾸준히 요즘 잘해주고 있는 뭐 장진혁 선수라든가 외야수들이 잘해주다 보니까 팀이 공격력이 좀 살아났어요.
공격력이 살아나면서 타자들이 집중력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 적시타가 많이 나왔죠. 그로, 그로 인해서 이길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많았지 않았나 그렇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고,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팀이 도루가 이번 주에 두 개가 있었는데 도루 실패가 무려 다섯 개나 됐어요.
도루 실패도 도루 실패인데 주루 플레이 미스가 좀 뭐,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인터넷에는 뭐 전영도 코치를 뭐 교체해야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야 내년에 보면은 다시 또 평가가 되겠죠. 자, 그리고 보면 이 타자들이 열일을 한 가운데 한 타자가 아주 우수한 성적을 보여줬습니다. 김태균이죠. <laughs> 김태균이 무려 육 할이 넘는 타율을 보여주면서 팀 타선을 이끌었습니다.
최근 부진에 빠져가지고 많은 팬들이 걱정을 했는데요. 다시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하니까 좀 좋았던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모습으로 팀 타선을 이끌었고 홈런만 없다 뿐이었지 뭐 보여줄 수 있는 건 다 보여줬다고 보여요.
그죠? 주말에는 일 루 수비에서도 보여줄 수 있는 거 보여주고
아주 재밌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다행히 부상이 아니, 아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
그 뒤에서 송광민이 타선을 같이 이끌었죠.
최근 막 부진에 빠져가지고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은퇴할 때 아니냐 막 그랬는데 송광민 선수가 살아났어요. 이제 뭐 내년 어쨌든 플러스 일 계약도 남아있고 하니까 좋은 모습을 보여줘서 그냥 좋은 계약을 해서 내년까지는 좀 버텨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왜냐면 아직 삼 루 대체자가 마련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송광민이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더 뛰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도 되어져요. 한 가지 또 고무적인 거는 나는 좌익수다 후보였던 김민하와 장진혁의 약진, 이게 어떻게 보면 팀 타선을 이끌지 않았나 뭐 그렇게도 생각되어지거든요.
시즌 내내 걱정이었죠. 사실 좌익수 자리가. 그냥 일주일씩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만 있었는데 김민하 선수가 그걸 또 후반기에 또 보여줬어요.
그래서 이 두 선수가 잘 해주다 보니까 골칫덩어리였던 외야가 아주 우리에게 복덩이가 됐던 한 주가 아니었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내야수 정근우로 바뀌고 나니까 정근우도 타율이 살아났어요.
아무래도 내야수였다 보니까 그냥 키는 좀 작아도 일 루수에 있는 정근우가 가장 팀으로서도 안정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자, 어떻게 보면 이성열 그리고 정근우, 김태균 이 세 선수를 지금처럼 활용하는 게 가장 낫지 않았나. 지금처럼 활용하는 게 공격력의 극대화나 그런 모든 것에 있어서 가장 나은 방법이 아니었나, 그렇게도 생각되어지거든요.
다만 세 선수를 다 기용하려면 결국 이성열 선수가 우익수나 좌익수로 나가줘야 되는데 지난주를 보니까 사실 우익수 이성열도 이제 불안불안해요.
수비가 애매하니까 그거는 뭐 우리가 고민할 게 아니고 코칭 스태프가 고민할 거니까 그런 고민은 하지 맙시다.
그쵸.
최재훈이 삼 할 포수가 다시 되면서 팀 타선을 이끌었고 키움을 무너뜨리는데 앞에서 선봉장 역할을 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이게 주중에 지성수 선수하고 적절하게 교체도 하고 하면서 하다 보니까 서로 좋아진 것 같아요. 지성수 선수도 가끔씩 쳐주고 최재훈 선수도 체력을 아끼면서 주말에 또 힘을 낼 수 있었고, 역시 휴식만큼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휴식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참 이 선수가 잘해줬으면 좋겠는데 이 선수가 계속 부진해요. 정은원이 굉장히 좋지 않은 타격 성적을 보여주면서 팀 타선을 이끌지 못했지만 다른 선수들이 잘해줬기 때문에 이번 주가 잘 나갔는데, 결국엔 한화이글스가 계속 잘 되려면 정은원도 어느 정도 타선에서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거든요.
사실 아직 이 년 차이기 때문에 풀타임 경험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체력 문제가 관리하는 문제를 이제 배워가는 단계거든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많이 빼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팬들의 바람인데, 그래서 이번에 빼주긴 했어요. 그냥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런 날에는 온전히 그냥 휴식만 취해줬으면 좋겠는데 결국 오선진 선수가 사고로 나가는 바람에 그렇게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쉬는 날은 하루 이틀이든 그냥 푹 쉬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정은원이 지금 어리니까 풀타임도 한번 해봐야 나중에 본인이 이제 체력 안배를 할 수 있는 노하우가 생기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은 풀타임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결국에는 내가 겪어봐야지 한 시즌을 보낼 때 어떻게 체력 안배를 보낼지에 대한 계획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작년에는 그런 게 없었으니까.
비단 올 시즌만 바라보면은 뭐 적절한 교체를 하고 이런 건 맞는데, 뭐 장기적으로 팀을 봐서는 체력을 키워나가는 수밖에 없죠. 계속 경험을 주면서.
그렇죠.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죠. 자, 이성열이 홈런은 많이 치고 있어요. 홈런은 많이 치고 있는데 방망이에 공을 못 맞추는 상황이다 보니까 굉장히 생산적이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이게 이성열의 본 모습이긴 해요. 사실 이성열 대신에 클린업에 들어올 선수가 있다면야 좋죠. 근데 그게 없는 팀 현실상 사 번, 오 번으로 나와야 되니까 지금 성적이 좀 아쉽긴 하네요.
타자들 중에서 이번에 또 엔트리 조정이 있었죠.
노시환 선수가 드디어 내려가는데 아 너무 늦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망신창이가 돼서 내려가면 뭐하냐 이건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사실 제 생각에는 올스타 시즌 좀 이후로 해서 좀 내린 다음에 좀 추스리고 좀 감을 찾아서 이제 확장 엔트리 때 불렀으면 했겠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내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그래도 내려갔으니까 잘 추스리고 기본기 좀 익혀서 올라왔으면 좋겠네요.
타자들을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번에는 투수들 얼마나 피칭을 잘했는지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팀 이알에이가 오 점대 오 점 사공을 기록을 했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나 뭐 기타 기록들은 아래 기록들을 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한데, 사실 이 투수력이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지난주에 전체 열 팀 중에 팀 이알에이가 육 위 정도 되는 수치였거든요.
지난주 사 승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털렸던 두 경기에서 대량 실점을 했잖아요, 저희가. 그러다 보니까 팀이 이엘아이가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아니나 다를까 그 털렸던 두 경기에 던졌던 투수들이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이름하야 박주홍과 장민재인데, 이 두 선수들에게 기대가 굉장히 컸었죠. 사실
어쩌면 올 시즌 기대주였잖아요, 박주홍 선수가 특히나. 그리고 장민재 선수도 그냥 선발 자리에서 제 몫을 꾸준히 해주다가 부상 이후로 약간 좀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이긴 해요.
장민재는 부상 이후로 공의 힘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타구가 맞으면은 안타가 되는 타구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대량 실점을 하는 경기도 많아졌고, 그리고 박주홍 같은 경우는 아, 이 선수는 생긴 건 류현진인데 제구도 안 되고, 그렇다고 공을 가운데로 넣으면은 맞고,
뭔가 몸을 좀 땅땅하게 만들었으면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냥 요즘 뚱뚱한 느낌만 들거든요. 뭔가 균형, 밸런스 자체가 무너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사실.
그리고 임준섭도 선발 경기 이외에는 계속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세 선수가 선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사실 팀이 또 안정화가 되지 못하는 것도 있거든요.
서폴드 선수가 이 정도까지 또 열심히 해줄 줄은 몰랐어요, 사실.
그래서 이 선수가 굉장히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그래서 서폴드가 이닝을 계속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던진 추세대로라면 서폴드는 거의 이백 이닝 가까이 던질 거거든요. 그래서 서폴드가 굉장히 좋은 에이스의 품격을 보여주면서 롯데와의 경기를 이길 수 있는 발판을 마련을 해줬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서폴드가 리그에 적응을 해서 원래 이제 모습이 좀 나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기는 해요. 그리고 아주 오랜만에 신인 선발 중에 굉장히 저는 기대가 가는 선수가 한 명 생겼습니다.
계속 마음이 끌리는.
아, 지금 아주 좋아요. 김이환 선수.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구종은 단순해요. 직구와 커브밖에 없는데 이 커브 자체가 굉장히 제구가 좋더라고요. 낙폭도 크고
차라리 어쩌면 팀의 어린 선수들은 김이환 선수를 보면서 좀 이런 걸 배워야 될 것 같아요. 구종만 늘릴 게 아니라 단순하더라도 자기 공에 자신감 있게 던지면은 상대 타자들한테 통한다는 거.
그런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제 겨우 세 경기 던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그래도 올 시즌 한 명은 건졌다 이런 느낌을 가져도 될까요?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어떻게 보면 내년에 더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어, 들어져요. 그리고 천팔백사십팔 일 만에 선발로 복귀했던 송창현의 호투, 오 이닝 삼 실점을 하면서 굉장히 팀이 이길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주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호투. 사실 채드벨 선수가 부상으로 내려가서 한 자리 땜빵 선발을 어떤 선수로 할까 많이 고민했을 거고, 사실 팬들도 어쩌면 그 경기는 버리는 경기라 생각을 했는데 저 그냥 제 몫을 해줬어요.
어떻게 보면 박주홍보다는 송창현이 시즌 초부터 선발 로테이션을 지켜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능구렁이처럼 잘 던졌어요. 그리고 이 선수가 많은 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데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 팀 선발로 뛰면서 삼 점대 이알에이를 구축했던 선수거든요. 생각보다 잘 던졌어요. 다만 볼넷이 많아서 그게 좀 문제였는데, 볼넷이 많지만 피안타율이 좀 낮은, 그래도 공의 구위가 좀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잘 관리만 해서 잘만 활용하면은 사, 오 선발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뭐 한 경기 잘 던졌다고 우리가 설레발 치면 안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모습을 시즌 끝까지 보여준다면 더 좋은 모습으로 내년에 활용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중요한 건 다음 경기에도 선발로 등판을 할지 그게 문제인데, 저는 선발로 등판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어쨌든 채드벨 선수가 복귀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어떻게 로테이션을 짤지 모르겠지만 그냥 꾸준히 한 번씩 줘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도 드디어 <laughs> 이적생이 일 승을 했습니다. 신정락이 이번 주에 두 번 나와서 일 승을 거뒀는데 그 일 승이 임준섭이 무너졌던 키움과의 경기였죠.
다행히 중간에 나와가지고 많은 이닝을 던지면서 팀이 역전할 수 있고 잘 해줬어요. 그냥 잘했어요.
생각보다 빨리 일 승을 챙기게 돼서 축하드려요.
사실 송은범 선수가 엘지로 가서 좋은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신정락 선수도 부담을 많이 갖긴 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좋은 모습을 보이고 했으니까 앞으로 시즌 마무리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불펜에서는 굉장히 잘 던져준 한 주가 아니었나.
그나마 지난주에 오랜만에 진짜 좋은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팀이 연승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중심에는 정우람, 그리고 이태양, 박상원이 있었죠.
아무래도 정은원 선수가 요번에 많이 나올 수가 있었어요.
팀이 잘하면 정우람이 많이 등판할 수밖에 없는 거고, 못하니까 그동안 못 나왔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삼 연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지 않았나. <laughs> 그동안 많이 쉬었으니까.
다만 좀 불안한 거는 안영명 선수가 제 컨디션을 못 찾고 있어요.
안영명이 지금 이번 주에도 쥐어 터져서 굉장히 이알에이도 많이 올라갔고 했는데, 리그 초중반에 보여줬던 솔리드한 모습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지금 홈런 공장장으로 다시 돌아온 안영명이라 굉장히 좀 불안하기는 해요. 잘 좀 던졌으면 좋겠습니다, 영명아! 자, 이렇게 이십이 주차 리뷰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십삼 주차 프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는데, 이십삼 주차 먼저 대전에서 삼성과 이 연전하고, 인천으로 가서 에스케이와 이 연전하고, 다시 대전으로 돌아와서 두산과의 이 연전을 하는 대전, 인천, 대전을 오고 가는 이런 강행군을 또 하는 한화이글스입니다.
저희가 삼성, 삼성전은 라이블리 대 김이환, 원태인 대 장민재 선수가 붙게 되고요. 또 에스케이전에는 서폴드와 산체스, 임준섭과 박종훈이 붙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주말에 두산전은 린드블럼과 채드벨, 그리고 이용찬과 김이환 선수가 붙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봅니다.
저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번 주에는 김이환이 던지는 화요일 경기와 서폴드가 던지는 목요일 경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승, 이번 주에 분수령이 되지 않을까.
이십삼 주차에는 그래도 더 이십이 주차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한화이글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대해서 좋지 않은 점, 그리고 좋은 점, 그리고 이런 점은 꼭 다뤄줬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참고하고 반영해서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이야기하는 뻔하디 뻔한 한화이글스 이야기, 클리어의 뻔뻔한 이야기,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끝!